순천 에이스 미술학원 일기 졸업생 김혜민입니다. 일반 전형 디자인융합학과에 지원하였고 선생님과 상담 후 실기력과 성적을 반영하여 지원하였습니다. 사전에 공지된 기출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으로 준비했습니다. 학원에서는 선생님이 보여주신 시범을 통해서 스킬과 색 조합법을 익히고 끝난 후에는 다음 수업 자료를 찾는 방식으로 실기를 준비했습니다. 스킬이나 테크닉보다는 기본에 중점을 두고 수업을 해주셔서 항상 기본기를 잊지 않고 수업에 임할 수 있었고 한 명 한 명 꼼꼼하게 모르는 부분이나 잘못된 부분을 자세히 알려주셔서 제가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 잘 알 수 있게 지도해 주셨습니다. 성실하고 열심히 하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건 자신이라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건강 챙기면서 하시길 바랍니다. 남은 기간도 화이팅!